여러분 반갑습니다. 임종섭 전도사님이에요. 자, 칠월 이제 셋째 주 예배를 드릴 텐데 칠월 중순이 되는 만큼 많이 더워지고 있어요. 그쵸? 그러다 보면 마스크를 끼기가 힘들까요? 안 힘들까요? 힘들죠. 전도사님도 너무 힘들다고 생각할 때가 많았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는 꼭 마스크 착용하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사람들이 있는 데서는 꼭 마스크 쓰고 집에 들어오면 손 꼭 씻는 거 기억하면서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이 시간 챈트 예배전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히즈쇼 바이블 chant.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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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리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One,
Two, three, four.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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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Come on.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쉽게 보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한 번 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Let's go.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다 외웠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거란다.
우리 모두를요?
모두라니! 힘이 센 사람이지.
맞아 맞아.
구원은 일단 돈이 많아야 되지 않겠어?
잘생긴 사람? 나처럼?
나처럼 똑똑해야겠지.
다들 생각이 다르네. 그럼 문제를 내볼게. 그 후 예수님은 두 명의 사람을 만났어. 한 명은 니고데모라는 사람인데 율법을 잘 지킨 유대인의 지도자이지.
안녕하세요. 어, 음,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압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당신이 하는 표적을 할 수 없을 겁니다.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습니다.
어?
하지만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입니다.
또 한 명은 수가성에 사는 여인이었어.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뜨거운 낮에 여인은 우물가에 있었고 예수님이 다가가셨지.
물을 좀 주시오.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엄청 무시했을 텐데.
저같이 천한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또 물을 기를 그릇도 없고 우물은 너무 깊습니다. 도대체 어디서 생수를 구한단 말입니까?
이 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르겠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입니다.
그럼 질문. 예수님은 이 둘 중 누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을까?
똑똑한 니고데모겠지?
수가성 여인이 더 이쁜 것 같은데?
니고데모가 더 부자잖아.
이 여인처럼 약한 사람을 위해 오셨겠지.
맞아, 맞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요?
자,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에요. 화면 보면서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게요. 힘있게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모두에게 흘러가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한 어린 아이와 버스가 보여요. 그쵸? 버스 정류장도 보이네요. 그런데 여러분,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질문해 볼게요. 버스를 타려면, 버스를 타려면 무엇을 내야 할까요? 음, 맞아요. 첫 번째, 현금을 내는 방법이 있겠죠. 또 두 번째는 무슨 방법이 있어요? 교통카드를 찍는 거예요. 교통카드를 찍어야지 다른 카드를 찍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해피포인트 카드라고 알아요? 파리바게트나 아니면 배스킨라빈스에 가서 적립할 수 있는 카드. 거기에 만 원이 있고 십만 원이 있다고 해도 아무리 거기 안에 많은 포인트가 있어도 교통카드로 결제할 수 있다, 없다? 없죠. 없어요. 버스를 타려면 현금이나 교통카드를 내야 하는 거예요. 같은 카드라 하더라도 분명히 용도가 다른 것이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구원을 받는 방법, 구원을 받는 열쇠가 무엇일까요? 오늘 그거를 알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비슷해 보이지만 어쩌면 그렇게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것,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그것이 되었을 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두 사람이 보여요. 니고데모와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이라고 나오네요. 자, 이 두 인물을 통해서 구원이 어떤 것인지, 어떻게 구원에 이르는지를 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니고데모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어, 뭔가 옷이 심상치가 않아요. 그쵸? 저번 주에 뭔가 그 성전 청소하실 때, 저번에 성전 청소하실 때 그 지도자들 같은 옷이에요. 자, 과연 맞을지 먼저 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아멘. 아, 그래요. 역시 유대인의 지도자였어요. 유대인의 지도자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에게 적대적인 태도로 나오지는 않았어요. 자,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마치 바리새인들 이러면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으로만 보지만 당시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존경을 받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율법을 그 어렵고 많은 율법들을 다 몸으로 지키면서 살아갔던 존경받는 사람들이었어요. 다만 그 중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던, 혼내셨던 사람들은 겉으로는 그렇게 행동을 하면서 이 안으로는 하나님을 전혀 사랑하지도 않고 높이지도 않고 오히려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었어요.
어, 그럼 결론적으로 니고데모, 니고데모는 어떤 사람이다? 유대인의 지도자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사마리아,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성 여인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여기 말씀을 읽어보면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아멘. 자, 여러분, 유대인이 누구와 상종하지 않아요? 사마리아. 왜 사마리아 사람들과 상종을 하지 않았을까요? 자, 이거는 몇 주 전의 이야기들을 떠올려 봐야 돼요. 자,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대가, 남유다가 있었죠. 북이스라엘의 수도였어요. 그리고 그곳이 망하면서 외부에 있던 이방인들이 다 같이 들어와서 섞여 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당연히 이방 문화의 여러 가지 우상들이 섞이기 시작했겠죠. 유대인들이 보았을 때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선택받은 사람들이 이제는 이방인과 다 섞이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처럼 보였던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어이구, 저 사마리아 사람들, 나는 저 사람들이랑 상종 안 할 거야. 이러한 인식을 가졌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나와서 그것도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좀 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니까 당신은 유대인인데 어떻게 나에게 물을 달라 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또 심지어 이 여자는 남편이 다섯 명이나 있었어요. 계속 바뀌었던 거죠. 어떤 이유로 바뀌었는지는 우리 정확히 알지 못해요. 그러나 당시 사람들은 이 여자를 무시했던 것이 확실해요. 자, 우리는 이 두 사람을 보았어요. 니고데모와 수가성 여인 두 사람을 보았어요. 자, 여러분 보기에는 누가 더 구원에 가까울까요? 말씀을 열심히 지키며 살려고 노력했던 사람, 율법을 다 지키려고 노력했던 니고데모, 또 하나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상종도 하지 않는 사마리아 사람 중에서도 남편이 계속 바뀌어서 다섯 명이나 있었던 그 사람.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할 때 어떤 사람이 더 구원에 가까울까요? 자, 답은 당연히 성경에 있겠죠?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아멘.
의인, 의로운 사람이 있대요, 없대요? 없대요. 니고데모도 결국 수가성 여인도 모두 의인이다, 아니다? 아니다. 의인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구원에 더 가까운 사람은 없어요. 어떤 사람은 지도자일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돈이 많은 사람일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착한 사람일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나쁜 사람일 수 있어요. 그러나 구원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는 모두가 동일한 조건 안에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무엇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에 이르게 될까? 예수님이 니고데모와 수가성 여인에게 해주신 말씀이 있었어요. 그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니고데모부터 볼게요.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랍비요, 존칭이에요. 당신은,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자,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굉장히 높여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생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런 기적들, 아무도 할 수 없는 기적들을 예수님이 행하시니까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 아니면 저런 능력이 나타날 수 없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과연 뭐라고 하셨을까요? 예수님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거듭나지 아니하면. 거듭난다는 건 뭘까요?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죄인이 어떻게 되는 거? 의인으로 태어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는 죄인에서 의인이 될 수 있을까요? 맞아요. 바로 누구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것이 가능한 거예요. 거듭남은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주시고 이를 믿는 자에게 구원을 얻게 하시는 것. 그래서 죄인이 의인이 되는 것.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면 사마리아의 수가성 여인은 어땠을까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 마르려니와. 아까 물을 좀 달라고 하셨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이 주시는 무엇이 있어요? 물이 있대요. 근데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거래요. 그 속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이 안에 기쁨이 있어요. 우리가 직장이 좋고 내가 부자여서 이 안에서 기쁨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죄인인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라는 이 안에 있는 기쁨, 그 기쁨, 영원한 기쁨, 그것이 우리 안에 있다고 예수님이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명수는 누구로부터 오는 거예요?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온다는 것이에요. 자, 이렇게 보면 니고데모도 수가성 여인도 모두 죄인이었어요. 의인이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가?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에 우린 누구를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어서가 아니에요. 더 부족한 사람이어서가 아니에요. 오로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누구로? 예수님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것. 그것을 잊으면 안 돼요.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겠죠. 다 같이 읽어볼게요. 한 번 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을 때 죄인이었던 우리의 죄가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깨끗해지는, 그래서 우리가 구원에 이른다는 것. 더 좋은 직업이 아니에요. 지도자가 아니에요. 세상에서 지탄받고 손가락질 받는 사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한 기준임을 여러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자는 오로지 예수님이십니다. 내가 조금 더 착하다고, 내가 조금 더 부족하다고, 내가 좋은 직업을 가졌다고, 나에게 돈이 많다고 구원에 가까이 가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우리에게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밖에 없다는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시간 말씀 책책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두 가지 문제예요. 첫 번째, 유대인의 지도자로 예수님께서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하신 사람은 누구인가요? 자, 첫 번째 문제. 그리고 두 번째 문제, 성경에 의인은 하나도 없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누구인가요?
누구일까요? 그분의 이름을 쓰면 됩니다. 알겠죠? 자, 두 가지 문제 꼭 전도사님 또는 선생님들께 답을 보내고 전도사님이 간식을 들고 맛있는 간식을 들고 곧 찾아갈게요. 알겠죠? 꼭 답을 보내도록 합시다. 자, 이 시간 우리 주기도문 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예쁜 모습으로 주기도문 할게요. 두 손 모으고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예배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전도사님이 간식 들고 갈게요. 곧 만나요. 안녕.